발톱 자르기 싫어? 응? 발톱 자르기 싫어? 으이, 방댕이. 응? 엄마가 크림이는 이빨이 없으니까 발톱은 좀 늦게 자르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너무 뾰족하면 안 되잖아. 응? 우리 크림이는 무기가 이제 발톱밖에 없어서, 응? 그래도 너무 뾰족하면 안 돼. 엄마가 완전히 뾰족한 것만 자를게. 알았지? 조금만 참아. <laughs> 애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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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. 아이고 그랬어요. 엄마 그럼 보기만 할까? 발톱? 와보세요. 싫어요? 보기만. 아고 싫어. 하지마. 보기만 해보자. 오늘은 하지마. 오늘 하지마. 한 번만 봅시다. 크림이 발톱 한번 봅시다. 아직 뾰족한가? 좀 더 뾰족한 것 같기도 하고. 내일 자를까? 토리 또 난리 났다. 토리가 시끄럽게 하지? 응, 맞아. 앙. 귀여워. 발톱은 좀 이따 깎자. 어휴, 이빨 2개 남은 거 가지고 어떡해, 이거. 무게가 안 되지. 밥도 잘 못 먹는데.
괜히.